자, 지난 시간에 우리가 나라를 잃어가는 과정을 배웠는데 왜 나라를 빼앗기겠어요? 힘이 없기 때문에. 힘이. 여러분은 힘이 뭐라고 생각합니까? 보통은 이 주먹, 무력만 생각할 수가 있는데 힘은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단순하게 방금 얘기했던 무력을 힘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또 지식, 우리 지식인들, 대학 교수들이라든지 뛰어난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 힘이 있다 보통 생각을 하죠. 건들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이런 재력, 돈 있는 사람들, 우리 삼성 이건희, 이재용, 나 최고의 재벌인데 보통 힘이 있다고 표현을 하죠. 또 어떤 게 힘일까요? 이런 것도 힘이에요. 문화, 막 춤추는 거, K-팝. 우리가 옛날에는 딴따라라 해가지고 노래라든지 춤추는 거, 이런 것들을 되게 우습게 여기고 되게 천시 여겼었는데 지금은 아니에요. 지금 K-팝 열풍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문화적인 힘. 그래서 힘은 두 가지가 있어요. 크게 분류를 하면 이제 무력적인 힘이 있고, 그다음에 지식이나 산업이나 어떤 문화적인 힘, 이런 것들. 그래서 이 당시 때 나라를 빼앗기고 있었을 때 이런 부분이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나라를 빼앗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직접적으로 일본의 무력으로서 맞서 싸우려고 했던 사람들이 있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어떤 돈을 벌어서 산업을 부흥시켜서, 어떤 사람은 지식을, 교육을 통해서, 어떤 사람은 문화적인 힘을 키워서, 이렇게 힘을 키워서 나라를 빼앗기지 않도록 노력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자를 어떤 의병으로 표현을 많이 하고 후자를 애국계몽운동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또 어떤 단체는 무력도 키우려고 그랬었고, 어떤 단체는 또 돈도 벌고 교육도 시키고 문화적인 힘도 키우려고 했었던, 두 가지를 병행하려고 했었던 이런 움직임도 있는데, 학습지를 통해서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자, 이 당시 나라를 지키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무력으로서 직접 맞서 싸우느냐, 아니면 장기적으로 또 간접적으로 실력, 힘을 키워서 일본에 저항하느냐, 애국계몽운동, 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직접 무력으로 맞서 싸우는 항일의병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보통 교과서에 세 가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을미의병. 을미자 들어가는 해에 있었던 일을 살펴보면 돼요. 을미사변, 명성황후가 일본의 낭인들에 의해 시해당하는 일. 두 번째, 단발령, 을미개혁 중 하나였었죠. 그래서 을미사변과 을미개혁 중 하나였던 단발령에 격분한 사람들이 의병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을미의병. 두 번째 의병은 을사의병입니다. 역시 을사자가 들어가는 게 배경이에요. 을사자 들어가는 게 대표적인 게 을사조약이죠. 그래서 우리 홍주에서 민종식을 중심으로 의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홍주의병이라고 그러는데, 홍주는 우리 바로 옆에 있는 홍성을 옛날에 홍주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민종식 우리 고장에 있기 때문에 민종식 정도도 알아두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동해안 쪽에 울진 쪽에, 울진하면 대게가 유명하죠. 대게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힘이 장사였다고 하는 신돌석 의병장도 있었습니다. 별명이 태백산 호랑이, 힘이 장사였다고 하죠. 그리고 평민 의병장으로 알려진 사람이 신돌석이에요. 이름 자체가 좀 평민틱하다 그럴까요? 신돌석, 석, 돌석자 같죠? 신돌돌. 근데 우리가 꼭 기억했으면 좋은 사람이 최익현. 최익현은 우리 앞서서 몇 번 봤었어요. 도끼 최익현. 원래 호는 면암인데, 면암 최익현인데 도끼로 상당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분은 순창, 태인 등지에서 제자들과 함께 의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왕이 보낸 관군, 관자가 들어가면 국가를 뜻하는 거예요. 국가의 군대와 또 일본 군대와 맞서서 싸우게 되는데요. 특히 관군과 맞서 싸울 때 이런 말을 했다 그래요. 동족끼리 싸울 수 없다. 또 어떤 참고서에는 왕께서 보낸 군인과 싸울 수 없다라고 하면서 성문을 열고 스스로 체포가 돼서 포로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포로가 되어서 쓰시마, 대마도라고도 하죠. 쓰시마 섬으로 끌려가서 거기서 고생을 하게 되는데, 일설에는 여기서 단식투쟁했다가 죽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일본이 주는 음식을 이제 좀 거부하는 모습도 있었지만, 거기서 굶어 죽은 건 아니에요. 나중에 어떤 후유증으로 죽게 됐는데, 우리 보령 사람이라면 이 부분 좀 알아둬야 될 것 같아요. 이때 의병 활동을 하다가 우리 보령 사람이었는데, 저희 청소 지역에 가면은 류준근 열사라고 있어요. 이 류준근 이 의병이 여기 대마도에 끌려갔는데 여기에 최익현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최익현의 어떤 일거수일투족을 기록으로 남겨놓게 돼요. 이걸 마도일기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거기 보면은 최익현의 어떤 일화 같은 것들이 쓰여져 있다고 합니다. 선생님이 그 류중근 열사 손주분을 만났었는데, 여러분들 좀 공부를 열심히 하라고 강조했던 것이 기억이 납니다. 자, 그 다음에 정미의병, 정미년에 있었던 일이겠죠. 배경이 되는 것은 고종이 강제로 퇴위당합니다. 쫓겨나요.
헤이그 특사 기억나나요? 을사조약에 반발하면서 해외에 을사조약의 부당함을 알리기 위해 네덜란드 헤이그에 특사를 보냈었잖아요. 근데 일본이 여기에 반발을 해요. 외교를 못하게 돼 있는데 외교를 했다고 해서 고종을 강제 퇴위시키고 아들이었던 순종을 황제로 앉히게 되죠. 그리고 뒤이어서 우리나라 대한제국의 군대를 강제로 해산을 시킵니다. 이때 앞서 배운 것처럼 박승환이 자결하기도 하지요. 이 해산된 군인들이 무기를 가지고 의병에 합류를 합니다. 그래서 의병의 규모가 상당히 커지게 되지요. 그리고 13도의 의병을 모아서 13도 창의군이라는 것을 조직을 하고 이인영, 허위를 중심으로 나라를 되찾기 위한 독립전쟁을 벌이게 됩니다. 서울 진공작전이라는 것까지 펼치게 되는데요. 동대문 밖 10여리까지 다 갔으나 어떤 의병장의 아버지가 부친상을 당하게 되고 또 평민 의병들과 양반 의병장들 간의 어떤 갈등에 의해서 흐지부지 실패로 끝나게 되는 의병이 정미의병입니다. 우리 최근에 유명했던 드라마 중에 미스터 선샤인 있죠? 이 미스터 선샤인이 이 의병을 소재로 만든 드라마이지요. 그래서 이 정미의병, 맥켄지라고 하는 어떤 기자가 이렇게 의병 사진을 찍은 게 있는데 거기서 모티브가 되어서 미스터 선샤인에서도 똑같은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래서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미스터 선샤인 드라마를 되게 재밌게 봤는데 선생님은 이런 의병 활동들에 대해서 알고 있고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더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째는 애국계몽운동이에요. 의병이 무력으로서 직접적으로 빠르게 일본과 맞서 싸운 것이라면은 애국계몽운동은 좀 달라요. 좀 장기적이고 천천히 힘을 키워서 일본에 저항을 하자. 여기서 키우고자 하는 힘은 어떤 힘이냐면 교육, 지식을 키우고 산업, 돈을 벌어서, 그 다음에 문화, 어떤 언론이라든지 어떤 문화적인 힘을 키워서 장기적으로 힘을 키워 일본에 저항하자라는 움직임들이에요. 우리 교과서들을 보면은 보통 요 대표적인 네 가지 단체들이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통 열의 아홉은 요 신민회를 강조를 하고 출제가 많이 되고 있어요. 신민회는 비밀리에 조직이 됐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회영이나 안창호, 양기탁 등이 중심이 된 비밀단체예요. 큰 특징은 실력 양성만 추진했던 게 아니에요. 아까 의병이 추진했던 무력도 같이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무력과 실력 양성을 동시에 준비했었기 때문에 요 신민회는 아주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무력을 위해서는 일단 만주 지역, 우리 한반도 위쪽에 있죠. 삼원보란 지역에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을 합니다. 그래서 20년대, 30년대 독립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기반을 닦은 것이 신민회. 특히 이 신흥무관학교라고 해서 처음에 신흥강습소라고 불렀어요. 이 신흥무관학교라고 해서 독립군을 양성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김구보다도 목숨값이 더 컸었던, 배상금이 컸었던 김원봉이라고 있어요. 뒤에 배우겠지만 의열단을 만든 김원봉도 역시 신흥무관학교 출신이고, 지청천 같은 경우는 뒤에 배우겠지만 요 신흥무관학교 어떤 교관 출신도 되고, 훗날 독립운동의 주역들은 상당수가 요 신흥무관학교 출신들이라는 거. 근데 이 삼원보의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을 하고 신흥무관학교를 설치를 하고, 이런 부분이 첫 번째 이제 나오는 인물 이회영과 관련이 있어요. 이 이회영은 너무나 중요하기 때문에 나중에 따로 소개를 하겠지만 육형제예요. 이 육형제들이 일제가 쳐들어올 때에 회의를 합니다. 일제에 협조를 해서 가문을 지키고 재산을 지킬 것인지, 아니면 조선 대대로 명문가 집안이었는데 일제에 협조하지 않고 저항을 하든지, 이 형제들은 저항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있던 전 재산을 빨리 처분을 해요. 급하게 처분하느라고 제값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한 600억 원 정도에 되는 거대한 자금을 마련을 해서 그걸 처분을 해서 만주로 식솔들을 이끌고 올라가서 거기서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을 하고 신흥무관학교 설치를 하고 독립운동을 위한 헌신에 나서게 됩니다. 근데 안타까운 건 해방이 되고 났었을 때 딱 한 명이 살아남아요. 형제들 다 죽어요. 굶어 죽거나 탄압에 죽거나 고문받아 죽거나. 그래서 한 명 살아남았는데 그것이 이시영 박사입니다. 이 이시영 씨는 훗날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을 하게 되지요. 그나마 명맥을 이어지게 되는데 대단한 집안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최고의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대명사라고 하면은 이 이회영 가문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대단한 가문입니다. 존경스럽죠. 자, 그리고 실력 양성을 위해서는 학교를 설립해서 교육에 힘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성학교, 오산학교 같은 것이 있고, 특히 대성학교에서는 이 안창호라든지 윤치호 이런 선생님들이 이제 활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애국가를 불렀다고 해요. 애국가, 최근에 이 애국가를 작곡한 사람 누구죠? 네, 그 안익태 선생님이잖아요. 작곡은 최근에 뭐 친일을 했다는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애국가를 바꿔야 된다는 이런 논의도 있고, 근데 작사, 가사는 지금 논쟁은 있지만 이 안창호 씨가 만들었다는 설도 되게 유명해요. 또 한 명은 윤치호라는 사람도 있는데 이 사람은 또 나중에 친일을 하게 돼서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안창호 씨가 우리나라 애국가의 작사자였으면 하는 강한 바람이 있습니다. 작곡을 안익태라는 친일파로 밝혀진 사람이 했고, 혹시라도 윤치호라는 훗날 친일로 변절하는 사람이 우리나라 애국가를 작사했다라면 작곡, 작사 모두 친일파한 것이 되기 때문에 선생님 마음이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근데 안창호는 끝까지 변절하지 않고 독립운동했기 때문에 또 유력한 사람이 안창호입니다. 우리나라 애국가 작사를 한 사람이죠. 근데 이 대성학교에서는 애국가 소리가 들려왔었다고 그래요. 근데 애국가 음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음은 나중에 안익태가 작곡한 것이고, 처음에는 외국 가곡에다가 우리나라 가사를 입혔다고 하죠. 여러분들 익히 알고 있어요. 그래서 대성학교에서는 다음과 같은 애국가가 울렸었다고 합니다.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느님이 보호하사. 한 번쯤은 들어봤죠? 익숙한 곡인데 우리 애국가 가사를 여기 붙여서 불렀었다고 하죠. 그 대성학교에서 나오는 이 애국가 들리는 모습을 봤으면 뭉클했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회사를 설립해서 산업에 힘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도자기 회사를 만들었었고 태극서관 같은 걸 통해서 경제적인 힘을 키우고자 했었다고 하죠. 근데 일본이 조작한 105인 사건을 계기로 이 신민회는 해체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애국계몽운동을 하면 이렇게 힘을 키우고자 했었던, 특히 신민회는 무력까지도 같이 준비했었던 단체라는 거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기타 부분입니다. 이회영 형제들은 앞서 선생님이 간단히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60여억 원의 전 재산을 독립운동 자금으로 썼고, 나중에는 굶어 죽을 정도로 자신의 재산들을 다 독립운동에 헌신했기 때문에 굶어 죽거나, 아낙네들은 이렇게 뭐랄까 그 뜨개질 같은 거, 바느질 같은 거 많이 하면서 손에 지문이 사라질 정도로 독립운동에 헌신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문, 영양결핍, 일본에 의한 사살 등 한 명, 이시영 씨 빼놓고 모두 죽었죠. 써있네요. 살아남은 다섯째 이시영만 해방 이후에 대한민국 초대 부통령이 되었다라는 거.
우리나라 초기에 친일파들도 많이 권력을 잡는데 그나마 이런 이회영 형제 중에 하나였던 이시영이 그래도 부통령을 했다라는 것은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그래도 정통성도 있고 독립운동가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맥을 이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다행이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노블리스 오블리제 하면은 우리나라 역사에서는 이회영 형제들 빼먹지 않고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최근에는 뭐 신흥무관학교, 이런 이회영 형제들이, 그러니까 신민에서 만든 신흥무관학교 뭐 뮤지컬도 있을 정도로 요새는 많이 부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이 이회영 후손이 국회의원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현역은 아니고 바로 직전에 국회의원도 했었었고, 뭐 국정원장도 했었었고, 그래서 이회영 손주가 국정원장, 또 어떤 사람은 또 국회의원도 했었다라는 거. 그래서 언론에 많이 노출이 됐었었죠. 자, 그 다음에 국채보상운동입니다. 국채란 말은 나라의 빚을 말하는 거예요. 일제가 강제로 우리나라한테 차관, 돈을 꿔줍니다. 개혁을 하고 철도 깔고 도로 깔라고 차관을 강제로 떠넘겨요. 한 1300여만 원이 됩니다. 지금 1300여만 원도 크지만 그 당시 때 1300여만 원은 엄청난, 나라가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예산이었어요. 근데 경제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속박을 당하게 되면은 그 돈을 꿔준 사람한테 굽실거리고 예속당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시민들이 이것을 돈을 모금을 해서 해결을 하자라는 운동을 국채보상운동이라고 합니다. 대구에서 많이 왕성하게 활발하게 벌어졌었고요. 그래서 대구에 가면 국채보상운동 공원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서상돈이라는 사람이 대구에서 왕성하게 활동을 했었고, 또 다른 유명한 사람이 김광제라는 사람이에요. 이 김광제는 우리 보령 사람입니다. 그래서 보령 웅천에 가면은 김광제 씨의 묘소가 있고, 우리 보령에 있는 다이소 알죠? 다이소의 길 건너 대각선으로 보면은 동상이 하나 서 있을 거예요. 그 동상이 김광제 씨 동상이에요. 그래서 김광제 씨, 보통은 교과서에 대구의 서상돈이 많이 강조가 되지만 우리 보령 출신인 김광제 씨도 함께 열심히 국채보상운동을 펼쳤다라는 거. 이때는 남녀노소 하지 않고 돈을 모았었다고 해요. 할아버지들은 이제 담뱃값 줄여서, 여성들은 비녀를 빼서 팔아서.
심지어는 거지들도 기생들도 너나 할 거 없이 모금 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이것은 훗날 나중에 IMF 때 현대사에서 금모으기 운동이 펼쳐지죠. 그래서 이 구한말 때 국채보상운동이 우리 현대사에서 IMF 직후에 금모으기 운동으로 보통 계승 발전되었다라고 비교해서 많이 얘기를 하지요. 그래서 그 정도는 상식으로 알아뒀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에는 일본의 탄압으로 중단이 되었다라는 거, 실패하게 되었었다라는 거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